할렐루야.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그렇게 무더웠던 여름이 이제 정말 벌써 가버렸고 아침 저녁으로 아주 선선합니다. 그리고 이제 추석이 벌써 2주 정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가을을 잘 또 보내시면서 또 가을 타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 가을에 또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26장 7절에서 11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26장 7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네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아비로부터 아들에게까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설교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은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부모이거나 자녀이거나, 혹은 자녀였는데 이제 부모가 되었거나 뭐 그렇겠죠. 아무튼 부모일 수도 있고 부모가 아니라면 적어도 자녀이기는 하겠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잠깐 우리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한 그런 아이들, 이 아이들이 자랄 때 부모 입장에서 보면요, 참 신기한 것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지만 부모를 닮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을 키우면서 저와 닮아가는 모습을, 또 이미 닮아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감동이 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렇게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이러실까? 이런 것들을 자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앞에서 우리는 아무 행동이나 또 하지 말아야 될 그런 행동을 할 수 없는 거죠. 우리가 흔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코람데오라는 그런 말을 쓰면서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뭐 코람데오 이런 유식한 말을 할 필요 없이 그냥 아이들 앞에서만큼이라도 우리가 제대로 살면 우리의 삶이 거룩해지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무 의미 없이 하는 행동. 제가 잘 때, 잠이 들 때 잠자는 버릇, 잠이 들 즈음에 하는 이런 신음소리를 내는 거라든가, 제가 자고 일어나면 팔목이 아픈 경우가 많은데요. 이 팔목을 이렇게 꺾고 자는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물론 들어서 한 거지만요. 그런데 제 아이들을 보니까 이렇게 하고 자고 있더라고요. 땅바닥에다가, 바닥에다가, 침대에다가 이렇게 팔목을 꺾고 자고, 잠들기 직전에 하면 신음소리를 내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니 어떻게 이런 모습까지 닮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의 말과 행동을 듣고 보는 것으로 인해서 닮아가는 것은 어쩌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까지 어떻게 닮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이처럼 아버지를 꼭 빼닮은 아들이 한 명 있었는데 그가 바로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12장과 20장의 기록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 아브라함에게서 믿음의 조상이라는 칭호가 어울리지 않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기근으로 인해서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이게 12장이고요. 또 그랄로 이주했을 때, 이것이 20장입니다. 그때 이 두 상황 가운데, 이 두 시기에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나약하고 거짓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목숨을 잃게 될까봐 두려워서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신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거짓으로 위기를 모면하려고 했습니다. 이 일은 이삭이 태어나기 전이었지만 그랬던 아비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고 배우고 외우기라도 한 듯이 똑같이 답습하는 이 이삭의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삭도 살고 있던 땅에 흉년이 들어서 그랄 땅으로 갑니다. 거기서 다시 애굽으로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가지 말고 그냥 그랄 땅에 머물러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삭의 아내 리브가의 아름다운 미모가 문제였습니다. 그랄 땅에 있는 골리앗의 조상인 블레셋 족속들이 리브가의 미모에 반해서 자신을 죽이고 이 리브가를 데리고 갈까 두려웠던 거죠. 그래서 리브가는 내 누이입니다 라고 블레셋 사람들을 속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먼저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다행히 그 죄를 묻기보다는 이삭과 리브가가 부부임을 자기 나라 백성들, 블레셋 사람들에게 알리고 이 사람들을 해하는 사람은 죽이겠다 그렇게 공포합니다. 보호해 준 거죠. 이삭의 이 모습이 바로 아버지 아브라함이 12장과 20장에서 실수했던 그 모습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런 모습을 구체적으로 자기의 그 실수를 이삭에게 얘기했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여러분이 그 실수했던, 근데 아주 치명적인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려오던 그 아브라함에게는 사실 이런 얘기는 아주 치명적인 얘기인데, 우리에게도 그런 치명적인 약점들, 그런 치명적인 일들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 자녀에게 얘기했을까요? 물론 속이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덕이 되지 않으니까 자녀들이 본받지 말라고 얘기하지 않았을 겁니다. 아브라함도 그러지 않았을까요? 오히려 이삭의 가슴 속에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자신의 독자가 누굽니까? 이삭이잖아요. 이삭이 보기에 아브라함의 독자, 자기 자신까지도 기꺼이 하나님께 내어드리려고 했던 그 믿음 좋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모습만 아마 남아 있지 않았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주인공 이삭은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내고 있습니다. 마치 예전에 찍어놓던 비디오 화면을 rewind해서 다시 재생해 보는 것처럼 그런 장면이 똑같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자신의 아내 리브가를 떳떳하게 아내라고 말하지 못하고 절반의 사실만을 담아서 누이라고 얘기합니다. 먼 집안의 누이긴 하니까요. 말장난을 통해서 위기를 모면하고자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죄의 뿌리가 얼마나 깊은가 하는 겁니다. 아비의 죄악이 아비가 죽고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그 아들에게서 똑같이 발견됩니다. 아비가 보였던 믿음 없는 행동이 아들에게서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현실을 바라보면서 내가 부모라면 부모로서의 모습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생각해 보아야 하고, 반대로 내가 자녀라면, 아직 자녀라면 부모의 모습을 극복한다는 것이 어렵지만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의 순종하는 모습도 이삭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나눈 본문에서는 이삭의 실수하는 모습과 초라한 모습을 보았지만 이 본문 바로 이어서 나오는 내용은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이삭도 역시 묵묵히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우물에 대한 그 시비들, 우물을 팠더니 또 블레셋 사람이 와서 내 거라 그러고 또 팠더니 거기서 물이 나오니까 또 자기들 거라 그러고 하는 이 우물의 시비를 극복할 수 있었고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묵묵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그 우물의 시비를 극복할 수 있었고, 마침내는 오히려 블레셋 사람들이 찾아와서 우리와 평화 조약을 맺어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죄의 모습이 아무런 어려움 없이 자녀에게까지 이어지는 이 사실을 통해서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물려주고자 하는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을 깨끗하고 거룩하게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가계에 흐르는 저주, 물론 이런 것들은 믿지 않습니다. 사실 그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원죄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다 악한 모습, 성악설이 우리에게는 더 가깝고 우리는 오히려 그런 모습임에 분명하지만, 원래가 우리는 죄악된 모습이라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러나 가계에 흐르는 저주가 있어서 그래서 그 저주가 나에게도 흘러가고, 저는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그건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죄로 인해서 자녀를 죽이고 그 자녀에게까지 이어져 가는 것, 이것은 성경적이지 않은 거죠. 성경에도 분명히 그렇게 기록되어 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유에서든 아버지의 그 죄악이 오늘 이삭에게서도 그대로 발견되는 것처럼 이 죄의 뿌리는 너무나도 깊어서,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더욱더 경건하게 거룩한 모습으로 우리 자녀들 앞에서 살아가야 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과 연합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다시 거듭난 이후에도 그 뿌리는 여전히 우리 가운데 남아서 우리가 영적으로 조금만 나약해지고 조금만 틈만 보이면 즉각 이 죄라는 것이 활동을 개시해서 우리로 하여금 죄의 열매를 맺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죄의 심각한 영향력을 깨닫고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뿌리가 활동하지 못하도록 날마다 자기를 쳐서 하나님의 말씀 아래로 복종시켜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혹 연약해서 우리가 범죄하였을 경우에는 즉각 철저하게 회개를 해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고, 또 성령을 힘입어서 우리 안에 있는 죄의 강력한 활동 계속되지 못하도록, 잠깐은 우리가 죄 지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죄가 계속해서 이어지지 못하도록 우리는 억제시켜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의지한다는 것, 그것은 주님을 의지한다는 거죠. 오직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죄를 끊고자 하는 결단이 분명 우리에게 필요하지만 그러나 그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아무리 처절하게 부르짖으며 노력하며 그렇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죄는 우리에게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말이죠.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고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를 구해야 할 겁니다. 오늘도 결단하지만 또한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을 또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 가지 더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보고자 하는 중요한 사실은, 이삭은 아버지의 모습에서 머물러 있었지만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이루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표현해도 좋을지 모르겠지만 업그레이드 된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물론 예수님과 하나님을 비교해서 하나님보다 예수님 더 업그레이드 되었다, 물론 이렇게 표현할 수 없지만, 그러나 아브라함과 이삭의 모습을 보며 그렇게 비교해 볼 때 이삭은 아브라함의 모습 그 수준에 머물러 있었지만 우리 주님은 더 나은 모습으로 이전에 있었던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것도 우리에게 충만했지만 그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었지만 이제는 그것에 더 업그레이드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바라보시고 그래서 우리가 지킬 수 있고 우리가 또한 감당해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홍수 심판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죄악된 인간들을 바라보시고 물로 인간들을 멸망시키려고 작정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죄악된 인류 가운데 의로운 사람 노아와 그의 의로움으로 인해서 그 아들들, 며느리들은 남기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물로 세상을 덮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은 물에 잠겨 죽어간 그 인간들과 오늘날 이 기사를 읽으면서 숙연해하는 우리들보다도 훨씬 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 어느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이 사건으로 인해서 가장 마음 아파하셨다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은 노아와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무지개를 언약으로 보여주시면서 이제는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노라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너무너무 아팠다. 공의를 행해야 했기에 어쩔 수 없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이 너무나도 아팠다. 그러니 이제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죠. 그 이유는 하나님에게도 그 아픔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홍수 후에도 인류가 또다시 범죄하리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아시고 자명했고, 그래서 더 이상 홍수는 아니지만 무언가 새로운 방법을 찾아서 그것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겠다 말씀하신 거죠. 그 새로운 방법이 과연 무엇일까요? 2000여 년 전 우리 예수님께서 홍수 심판보다 어쩌면 더 업그레이드된 방법으로 우리 인류를 심판하시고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을 그대로 닮은 독생자이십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모습을 닮기만 한 것이 아니라 더 큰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몸소 실천해 내셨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의 모습을 그대로 닮으셔서 인류의 누군가는 심판을 받게 해야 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과 붕어빵이셨던 예수님께서는 예전에 노아를 구원하셨던 것처럼 인류를 구원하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을 물로 쓸어버리시는 대신에 십자가에서 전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죄 없으신 그분께서 자신을 죽여야 했습니다. 바로 자신을 희생하는 더 큰 사랑으로 인류를 구원하셨다는 거죠. 물론 제가 업그레이드라는 표현을 썼지만 이것은 예수님만의 모습이 아닙니다. 역시 하나님의 작정이었고 하나님께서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이 두 분의 업그레이드된 모습인 거죠. 아브라함과 이삭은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그러하시듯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닮으셨듯이 이삭도 그 아비 아브라함을 닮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이 전부였죠. 닮은 것이 전부였습니다. 아버지의 죄가 똑같이 아들에게서도 나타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것은 우리가 믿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찾을 수 있을 뿐 아니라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은혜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에 대한 아무런 정보도 없는 아들이 아버지의 죄악을 그대로 답습하는 것처럼 죄는 우리 삶 가운데 깊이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결코 죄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만 약할 때 강함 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더 큰 사랑을 십자가 위에서 목숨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완벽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완벽하게 공의의 하나님과 완벽하게 사랑의 하나님을 동시에 보여주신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이전보다 업그레이드 된 것처럼 한없이 큰 사랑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거죠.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승리를 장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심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이 하나님의 모습 그리고 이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에게 그대로 심겨져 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완벽한 조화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비로부터 아들에게까지 죄악을 물려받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아비 하나님, 그 아들 예수님 그리스도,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그 아들 예수님께로 이어지는 그 은혜와 사랑, 그 공의와 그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서도 그대로 드러나서 승리할 수 있고 우리도 주님의 뜻 가운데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승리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믿으시고 이번 한 주간도 그렇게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우리 아들 예수님의 사랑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